예, 안녕하세요. 밴쿠버 realtor 문리입니다. 오늘은 제 고객님 중에서 그 캠비 지역에 집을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캠비 지역에 혹시나 집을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조금이나마 정보를 좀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어, 제 고객님을 위해서 매물을 한 세 개 정도 보러 왔거든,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매물들도 보여드리고 여기도 한, 이 지역에 대해서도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제가 여기가 이제 캠비 딱 이렇게 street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앞에 가시면 사십일 번가 나오고 여기 지금 오크리지 파크도 엄청 지어지고 있고
What is Oakridge Park? Practically speaking, it's twenty-eight acres situated in the geographic center of Vancouver. In more abstract terms, it is the reimagining of one of North America's most successful shopping centers into Vancouver's cultural hub for the creative economy of an emerging global city. But Oakridge Park is so much more.
저 앞쪽에 사십일 번가 하고 저쪽에 상가들도 엄청 많고 저쪽에 빈 부지들이 많은데 그쪽에 벌써 developer들이 벌써 land는 다 사놓고 다 플랜을 세우고 있어가지고 이 근처로 하셔가지고 집을 요새 많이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왜냐면 오크리지 파크 같은 경우에는 엄청 비싼데 그래도 이 근방에 좀 더 싸게 싸게 살 수 있는 집들이 있어가지고 이 캠비 지역 쪽으로 좀 알아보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매물을 보러 온 김에 매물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예, 제가 저쪽에서 지금 걸어와 가지고 오늘 처음 보여드릴 매물을 이렇게 빌딩 앞에 왔거든요. 보시면은 이 앞으로 한 이 분 정도 걸어가면 퀸 엘리자베스 파크도 바로 근처에 있고 저 밑에는 이제 오크리지 스테이션하고 많은 상가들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빌딩 같은 경우에는 주소는 오삼팔삼, 오삼팔삼 캠비 스트리트이고요. One bedroom입니다. 그래가지고 육백십삼 square feet이고, 어, 그리고 지금 list는 칠십구만 구천구백팔십 불에 이렇게 listing이 돼 있네요. 어, 비씨 assessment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도에 칠십팔만 구천 불이었는데 지금 올해 이제 또 비씨 assessment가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그래서 올해 비씨 assessment도 확인해 본 결과 팔십일만 오천 불이네요. 그래가지고 이만 불 가까이, 어, 가치가 올랐네요, 올해. 그리고 또 이 빌딩에 제가 매물을 거래된 게 있는지 조사를 해봤는데 일 년간 one bedroom unit이 거래된 게 없어요. 예, 제일 최근에 one bedroom 이 지금 보실 유닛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 거의 같은 floor plan 가진 매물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날, 어, 칠십육만 불에 팔렸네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매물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Inside?
You don't mind just slipping off your shoes, yeah.
Yeah, sure. 오케이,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바로 이렇게 den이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바로 화장실이 나옵니다. 이 빌딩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에 완공돼 가지고 예, 새 빌딩입니다. 이제 일로 오시면은 주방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이제 bedroom이네요. Bedroom에서 발코니로 갈 수 있네요. Closet도 엄청나게 크네요. 이렇게 한 면 전체가 이렇게 closet이네요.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보시면은 예. 거실 자체도 크기는 어, 나쁘지 않게 나와 있네요. 어, 발코니 사이즈도 나쁘지가 않네요. 동네 자체가 여기는 앞에 개발이 좀 되고 있긴 한데 자체적으로는 엄청 조용하고 한적한 느낌이 들긴 하네요. 어, 그리고 여기 빌딩에 rooftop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rooftop에도 와봤거든요. 제가 한번 풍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저쪽에는 벌써 개발이 들어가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근데 이쪽에 앞에 보시면은 여기 하우스 단지들도 이렇게 다 모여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미 assembled가 돼 가지고 아마도 요 앞에 이 지역들도 아마도 다 개발이 이루어질 것 같은, 야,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 아까 보셨듯이 오크리지 파크도 이렇게 엄청나게 빠르게 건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두 번째로 보여드릴 매물입니다. 예, 이 빌딩입니다. 주소 같은 경우에는 오공삼삼 캠비 스트리트이고 이 층 건, 이 층 유닛 이백삼 호 유닛입니다. 어, 이 유닛 같은 경우에는 비씨 Assessment Value가 이십삼 년도에 칠십팔만 이천 불이었고 올해 업데이트 된 게 팔십일만 이천 불이네요. 그래가지고 이 빌딩 같은 경우도 올해 삼만 불 정도가, 어, 가치가 올랐네요.
그리고 지금 현재 칠십구만 팔천 불에 listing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도 제가 매물 팔린 기록을 찾아봤거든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이십칠일 날 요거랑 비슷한 one bedroom unit이 어, 칠십칠만 불에 팔렸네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이 매물도 한번 제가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어, 어, 여기는 지금 오너분이 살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금 살고 있는 집입니다. 잘 꾸며져 있네요. 이렇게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이렇게 주방 바로 있고요. 십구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라 가지고 예, 전부 다 상태가 괜찮네요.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작업실로 해가지고 만들어 놨네요. One bed one den unit입니다. 여기도 이 동네 자체가 엄청 한적합니다. Bedroom이 여기 있고, 예, 이렇게 이제 화장실이 여기 있네요. 예, 이렇게 두 번째 매물을 보고 나왔거든요. 지금 다음번 매물 보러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쪽 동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잠시 이렇게 다음번 보러 가기 전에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정보 주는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한번 이제 이쪽 동네에 대해서 좀 궁금한 거를 제가 물어보면서 이렇게 좀 알아가려고 하거든요.
갑자기 말도 없이 이렇게 당황스럽게 가- 갑자기 급 정보를 달라고 하니까 당황스럽지만 최대한 최선을 다해서 섬세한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뭐가 있으신가요?
예, 그래가지고 최근 들어서 이쪽 동네를 알아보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거든요.
네.
그, 그게 제 생각에는 오크리지 파크도 들어오고 이 근처에 마스터 플랜 두 개가 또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네. 아, 네네네. 어우, 성문 씨 생각보다 되게 자세히 잘하는데요?
예, 그렇죠.
어, 그거에 대해서 제가 정보를 좀 더 드리자고 하자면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 오크리지가 일 차가 지금 거의 다 완공이 됐습니다, 성문 씨.
어, 예.
네, 일 차가 스튜디오가 구십만 불에서부터 분양이 됐었고요.
One bed는 한 일 점 일, 일 점 이부터 한 일 점 사오까지 분양을 했었고요.
예.
주니어 two bed, 뭐 또는 저한테는 좀 넓은 one bed, 화장실이 두 개 있고, 아, 아, 화장실 하나, 방 두 개, 작업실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은 한 일 점 팔부터 분양을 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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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게 일 차 분양가고 이 차는 지금 분양가가 삼십 퍼센트 올라갈 예정입니다. 왜냐? 일 차는 코로나 전에 자재값을 다 계약을 한 상태고 이 차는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 자재값을 가지고 오는, 어, 금액이 거의 네 배로 뛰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사실, 어, 지도로 보시면은 티디 그리고 옛날 주유소 있던 그 사십일 가 쪽이랑 캠비 그쪽 사거리가 사실 다 땅이 지금 다 계약이 돼 있는 상태고 개발 회사들이 이 오크리지가 완공될 때까지 지금 대기 중이에요.
음. 어.
오크리지가 분양가가 그 정도면은 입주할 때 또 프리미엄이 올라가겠죠.
예.
그리고 일 차가 들어가시는 분들은 또 이 차, 이 차를 바라보시면서 아, 이 차는 삼십 올라가니까 이것도 입주하면은 또 올라가겠구나. 그러면은 이 동네 주위에 있는 매물들도 다 덕을 보겠죠.
예.
그래서 일단 오크리지 정보는 거기까지. 그리고
그래서 일단은 핵심적으로 오크리지가 여기에 들어와가지고 이 주변 동네가 이제 오크리지의 엄청 비싼 분양가 그거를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
그럼요. 딱, 딱 완벽하게 이해를 하셨어요.
예,
오크리지가 중심이고 사실 이제 이 밴쿠버 웨스트나 이제 좀 어느 정도, 어, 어느 정도 이제 밴쿠버 웨스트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 다운타운은 주차를 하기 싫다라고 하시면 대부분 다 오크리지로 가셨거든요.
음, 예,
근데 이제 그것보다 아까 상문 씨가 잠깐 말씀드린, 어, master plan community 캠비 가든스, 오크리지가 분양가가 좀 비싸다 그러면은 캠비 가든 쪽에 처칠 세컨더리라는 학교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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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칠은 밴쿠버 웨스트에서 공립학교 사이에서 아이비 프로그램이 제일 잘 돼 있어요. 그 뜻은 이제 고삼이나 여기로 십이 학년쯤 되면은 십이 학년 high school 과제를 미리 끝내고 대학교 일 학년 코스 크레딧을 미리 따고 있거든요, 이 친구들이.
어,
그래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시험을 봐서야만 들어갈 수 있는 학교고요.
어, 예,
어, 오히려 사립학교에서 아이비로 가는 거는 말이 돼요.
예,
공부를 잘하니까. 근데 이제 처칠 그 선에 총 아마 한 칠 차까지 분양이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 뭐 새로운 분양이 나올 때마다 분양가가 올라갈 예정이고, 또 캠비 가든스가 오십칠 가랑 캠비에 있는데 거기에 SkyTrain 역이 들어와요.
아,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마스터 플랜은 어디 있다고 했었죠?
네. 그게 이제 삼십삼 가랑 캠비 쪽에 그쪽 근처에 성당이 있거든요. 한국 성당이.
예, 예.
근데 이제 그 주위에 아마 한 삼십오 가쯤?
음,
거기에 또 SkyTrain 역이 하나 들어옵니다.
아, 그래서 그러면은 이 근처에 SkyTrain이 두 개가 또 더 생기는 거네요.
그럼요. 일단 사십구 가에서 마린까지 거의 스무 블락 거리가 너무 멀어서 중간에 하나 넣을 계획이고, 이제 사십구 가에서 아 사십일 가에서 킹 에드워드까지 또 이제 스무 블락 정도 되니까 사이사이에 여기 하나 들어오겠죠.
예, 예,
아, 들어오겠죠가 아니라 이미 다 어, 확정이 됐고 진행 중입니다.
어, 예.
SkyTrain 역이.
오, 작년에 여기, 이쪽으로 엄청 많이 하셨죠?
저는 일단 오크리지 분양을 계약을 좀 많이 한 편이고요.
예,
이제 오크리지가 분양가가 너무 비싸지만 그래도 나는 이쪽 동네에 투자를 하고 싶다.
예, 예,
어, 사실 저도 분양을 하나 받았었는데 그때 당시에 밴쿠버 웨스트랑 서리까지 분양가가 비슷했었거든요.
예, 예,
사실 많은 사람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몰라요.
어, 예,
단 차이점은 밴쿠버 웨스트에서는 저층 건물, 서리는 이제 뭐 view가 있고 고층 타워로 들어가실 순 있으시지만 이제 뭐 본인이 살고 어메니티도 필요하고 view도 필요하고 그러면 이제 뭐 서리로 가셔도 너무 좋은 동네지만 아 그냥 투자 목적으로 렌트를 돌리거나 아니면은 입주하고 일 년 렌트를 돌리고 파실 분들은 밴쿠버 웨스트가 이제 앞으로 스퀘어 피트당 분양가가 올라갈 시세거든요.
예, 예, 어, 예,
밴쿠버 웨스트는.
어,
그리고 아시다시피 상문 씨도 지금 이제 upsizing이 트렌드니까 이제 이게 더 큰 집으로 가시든 아니면 더 좋은 동네로 이사를 가실 경우, 아니면 이제 애가 이제 초등학교를 끝나고 하이 스쿨을 좀 좋은 데로 가야 된다.
예, 그렇죠. 음,
이때쯤 대부분 이제 좀 더 좋은 동네로 가려고 하거든요.
그렇죠. 학군하면은 무조건 웨스트 쪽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럼요. 그리고 이제 사실 캠비랑 오크리지가 다운타운이랑 리치몬드 딱 중간이어서 어, 모든 일을 다 해결을 할 수 있죠.
예, 그렇죠.
리치몬드는 저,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골프도 좋아하고 음식이 너무, 너무 잘 돼 있어요.
예,
리치몬드는.
예,
아울렛들도 있고 공항도 리치몬드에 있고 스카이트레인을 타든 운전을 하든 뭐 십오 분 거리.
그렇죠. 음,
그리고 다운타운도 어떻게 저희가 다운타운을 무시를 합니까?
예,
다운타운도 십오 분 차나 스카이트레인으로 금방 가니까 너무 편하고 어 밴쿠버 웨스트에서는 오히려 좀 중심인 로케이션이지 않을까.
그렇죠.
스카이트레인도 있고
그렇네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리치몬드랑 다운타운의 중심이네요.
딱 중간에 있으니까. 네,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 학군 아니면은 이제 부모님이 연세가 있어서 주위에 메디컬이 필요하신 분들 다 캠비선에 있죠.
음, 어, 예. 어.
네네네네.
예, 이렇게 한번 정보를 드려봤거든요. 이제 저희가 매물을 보러 갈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또 세 번째 매물 보여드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저희 상문씨 채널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희 오크리지 파크 캠비 동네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제일 중요하신 거는 이제 여러분이 믿을 만한 저희 상문씨에 대해서 문의를 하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를 하세요. 문의를 문리한테 문리한테 문의를.
<laughs> 예, 문리한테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모든 사람들이 상황이 다 틀리고 요즘 resale을 해야 할지 분양을 해야 할지 옵션이 너무 많은데 상황마다 다 틀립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문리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섬세하게 자세히 솔직하게 어, 좋은 정보를 드리고 최대한 좋은 가격에 시간 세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럼 이제 세 번째 매물 보러 한번 가보실게요.
문리한테 문의하기
문리한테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예, 그리고 앞으로는 이제 써리, 랭리, 문리 이것도 활동을 좀 진행을 할 거거든요.
어, 그거 괜찮네.
<laughs> 예, 써리, 랭리, 문리.
어, 쏘리, 랭리, 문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래가지고 지금 예, 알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예. 예, 이렇게 이제 세 번째 매물 앞에 왔거든요. 이 빌딩입니다. 여기는 삼십칠 번가랑 캠비 이 근처에 있는 빌딩입니다. 그래가지고 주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이팔구 캠비 스트리트입니다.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도 one bedroom이고 육백이십구 square feet입니다. 지금 listing price는 칠십구만 팔천 불 올라와 있고요. 비씨 assessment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칠십칠만 육천 불이었는데 올해 칠십사만 칠천 불로 됐네요. 예, 이게 올해 어, 삼만 불 정도 떨어졌네요. 이 빌딩 같은 경우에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빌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빌딩은 이천이십 년도에 완공이 되었네요. 아, 그리고 또 여기 이 매물도 제가 또 팔린 매물을 검색을 해봤거든요. 비슷한 매물 팔린 게 작년 구월 이십오일 날 팔십만 육천 불에 팔렸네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한번 이것도 한번 이 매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e parking and one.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너가 아니라 tenant가 지금 살고 있는 유닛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living room부터 바로 보시면은 예, 뭐 거의 풍경은 세 번째 매물, 아, 매물 오늘 본 것들이랑 거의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living room space는 크게 잘 나와 있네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kitchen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bedroom이 있네요. 그리고 가시면은 여기에 화장실이 아마도 bedroom이랑 연결이 돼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바로 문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여기에 이렇게 자그마한 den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또 storage 공간이 문 바로 옆에 있습니다.
How long is the rental tenancy?
오, 이렇게 master room처럼 이렇게 walk-in closet이 크게 있네요. 그럼 제가 저쪽으로 한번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Central heating and A C.
어, 에이씨?
Uh, central A C.
어, 에어, 에어, air conditioning이 다 구비되어 있는 유닛입니다. 네, 이렇게 closet 공간도 엄청 넉넉하게 잘 나와 있네요. 보시다시피 다 엄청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얼마 안 된 빌딩이라서. 예, 이렇게 세 번째 매물도 한번 보고 나왔는데요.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아마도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뭐 자신의 상황에 맞는 게 어떤 게 좋을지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문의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